이래갖고 한 그릇 떠먹어봐라. 진짜 목이 다 풀어진다니까. 얼른 먹자 한 그릇. 아이고 묵은지. 오늘은 이제 콩나물 이거 조금 넣고 묵은지 김치국을 시원하게 끓여갖고 목 청소를 좀 하자 오늘. <laughs> 이거 보자, 비비보자. 자, 김치를 찢으면은 김치 한 텅텅 붓는다 그러니까 반쪽만 딱 넣고로. 근데 또 이제 김치 씻어버리고 이제 끓이도 물이 노리무리한 게 시원하다. 이제 다시를 새우 몇 마리, 디포리 몇 마리, 멸치 몇 마리 넣어가지고
이래갖고 딱 닫아. 이래갖고 그냥 이래 이어주면서 같이 끓이면.
<laughs> 그래 이제 물 부어준다. 1.8 다시마 한 동가리 넣고 이래갖고 한 푹 삶아 김치를. 김치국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면 섭섭하니까 오뎅이 한 장 반만. 근데 요새 집집마다 햄 서무실 때가 많이 들어와 있어. 햄을 잘라줘 놓으면 완전 부대찌개 맛이다. 햄에서 시원한 맛이 나오고 엄청 맛있다. 자기 맛대로 썰으면 된다 이거는. 또 집에 먹던 버섯도 작은 거 한 개 채 썰린다 이렇게. 양파도 4분의 1개만. 대파는 어석썰기로. 이봐라, 맛있는 냄새 나지?
응.
이봐라, 이렇게 많이 팅팅 붓잖아. 와, 나 이제 가위가 자르고 이제 다시 통을 다시 많이 났다. 너무 오래 놔도 찌른내 난다. 콩나물 버섯 썰어 놓은 거, 양파 잘라 놓은 거, 오뎅 탁 털어 넣는다. 이래 끓여. 한 소끔 더 끓여. 콩나물이 홍장홍장 해지고로. 여기에 이제 쌀뜨물 대신으로 가루 아무개라도 시원하면서도 국물이 깐짝하게 참 맛있다.
이거 넣어야 돼?
많이 풀어주는 게 아니거든. 쌀뜨물 효과. 뚜껑 열어보자. 한 10분 끓였으니까 이제 국물이 좀 작을 때는 이 국물 좀 조금 더 둘러준다. 우리 조금 더 둘러줄까? 더 둘러준다 물을. 자, 됐다. 참 묵은지는 국 끓이도 맛있고 참 요리가 다양하게 묵은지가 참. 꽁다리도 쫑쫑 잘라요 이게. 이제 여기에 간이 좀 삼삼하면은 액젓을 한 숟가락. 다 홍야홍야하잖아. 다 익었다. 이제 마지막에 간마늘 한 숟갈 탁 넣어주고 대파 한 대 썰어 놓은 거. 자, 이래 이제 파랄 때 김치찌개에 계란 한 개 풀어놓으면 엄청 더 시원하다.
더 맛있.
우리 하나 풀까? 풀 사람 풀고. 자, 아따, 나 김치가 더 맛있어 보이네. 자, 너무 국물이 홍랑하고로.
와, 이 진짜 해장되겠는데?
딱 밥 한 그릇 말아놓으면 콩나물국밥 아이가. <laughs> 김치 콩나물국밥.
시원하지?
오!
시원하지?
응!
엄청 그래.
완전 시원해.
아, 이거 어디서 시원한 맛이 나?
김치에서도 시원한 맛이 나오고 콩나물에서 나오고 시원하다 아이가.